4월 달에 가장 저렴한 중고차는 어떤 게 있을까요? 엔카닷컴에서 발표를 했고요. 국산 중형급 이상 RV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요. 그 중에서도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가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. 수입차 중에서는 벤츠, 아우디 세단이 많이 떨어졌다라고 발표를 했는데요. 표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국산 차량이고요. 국산차 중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게 더뉴 SM6, 더뉴 QM6 차량이 제일 많이 떨어졌습니다. 가솔린 모델이고요. 3.32%, 3.26% 떨어졌습니다. 르노차가 감가가 많이 심하죠. 그래서 더뉴 SM6, QM6가 많이 떨어졌고요. 그 다음에 RV 차량 중에서는 더뉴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요게 2.94% 떨어졌고요. 그 다음에 더뉴 산타페 2.2 프레스티지 차량도 2.76% 하락했습니다. 보통 이렇게 금액이 하락을 하는 반면에 소폭 상승한 차도 있습니다. 더뉴 스파크 프리미어 차량은 0.66% 상승을 했습니다. 매년 요 봄철이 되면 그 대학생이나 사회 초년생분들이 경차나 소형차급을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. 그래서 올해도 4월 달에 금액이 소폭 상승한 차는 더뉴 스파크, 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자, 수입 차량도 한번 볼게요. 수입차 중에서 가장 많이 떨어진 차량은 아우디 A4 3.5 TDI 디젤이죠. 3.60%가 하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벤츠 모델도 E클래스, C클래스가 떨어졌는데요. E250 아방가르드 1.28%, C200 아방가르드도 3.24% 금액이 하락했습니다. 반면에 BMW의 주력 모델인 5 시리즈, 3 시리즈는 소폭 상승했습니다. 520i M 스포츠가 1.03% 상승했고요. 320i M 스포츠가 0.94% 상승을 했고요. 또 이제 주목할 만한 거는 여기 랭글러 차량인데요. 랭글러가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. 1.13% 올랐고요. 역시 매년 있는 그런 통계인데요. 봄철이 되면서 캠핑이라든지 차박이라든지 오프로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 이 랭글러 전통 찝차라든지 오픈이 되는 이런 차들을 많이 구매하십니다. 그래서 랭글러 2.0 루비콘 파워탑 4도어 차량 가솔린 모델이 1.13% 수입차 중에서는 가장 많이 올랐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내용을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.